오늘은 아이들을 양육하거나 교육을 할 때 아이들에게 어, 좀 동기부여를 하고 아이들이 좀 더 바람직한 행동을 하게끔 도와주는 어, 칭찬이라는 것이 어, 우리 아이들에게 언제 독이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이제 칭찬이라는 것이 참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 최고의 베스트셀러가 되어서 예, 오래전에 예, 주목을 받았던 예, 시절이 있었습니다. 칭찬만큼 이제 사람을 기분 좋게 해주고 관계를 돈독하게 만들어주는 것은 없죠. 그래서 사실은 이제 모든 인간관계의 기본은 비난이 아닌 칭찬이고 어, 타인에 대한 존중과 어, 사랑이다라는 말은 너무나 많은 지혜자들이 하는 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어, 실제로 칭찬이 꼭 좋은 역할만 하지는 않는다라는 부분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좀 주목하셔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아이가 어렸을 때 마냥 예쁘기 때문에 그냥 저도 모르게 어, 습관처럼 나오는 말이 칭찬이었던 것 같아요. 와, 멋지다. 어우, 잘했네. 아, 역시 최고야. 우리 딸이 너무 잘해. 우리 아들이 음, 역시 잘해. 이런 말들을 저는 그냥 습관적으로 나올 때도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어느 날 어, 저희 딸이 제가 하는 그 칭찬에 대해서 별로 기분이 안 좋아 보이는 그런 반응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때 제가 이제 딸에게서 배웠던 것 같아요. 딸이 어느 날 이제 피아노를 치는데 피아노 소리가 어, 너무 예뻐가지고 아우, 우리 딸은 너무 피아노를 잘 치는 것 같아. 어, 최고다. 막 이렇게 칭찬을 해주었던 것 같아요. 그랬더니 아이의 표정이 별로 좋지가 않았습니다. 이유인즉슨 예, 그 피아노를 치는 과정에서 본인이 본인의 실력에 만족을 하지 못할 때 엄마가 와가지고 갑자기 극찬을 한 거였어요. 어, 그렇게 되니까 예, 이 아이는 엄마가 하는 말이 뭔가 진정성이 결여되어 있다고 그렇게 느끼는 것 같은 반응이었습니다. 어, 엄마는 왜 그렇게 내가 잘하지도 않았는데 칭찬을 자꾸 하고 그래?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 그러면서 잘한 것도 아닌데 뭐가 잘했다는 거야? 이런 반응을 보였어가지고 어, 제가 그때 조금 어, 이 칭찬의 방식에 신경을 써야 되겠구나라는 어, 생각을 하게 된 그런 일화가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생각하는 보통의 칭찬은 우리 아이가 무엇인가 잘했을 때 하는 것이죠. 그래서 뭔가 시험에 백 점을 맞았다든지 일 등을 했다든지 예, 무슨 시험에 테스트에 통과를 했다든지 상을 받았다든지 어떻게 보면 이제 결과를 보고 우리 아이가 잘했을 때 칭찬을 하는 것, 이, 이것이 굉장히 보편적인 칭찬이라고 할 수가 있죠. 하지만 보통 교육 심리학 쪽에서는 이제 칭찬을 하실 때에는 과정을 칭찬하셔라 라는 말씀들을 굉장히 많이 하십니다. 저도 항상 그런 마인드가 있었기 때문에 아이의 어떤 결과를 보지 않고 항상 예, 평소에 아이들한테 그냥 그 존재로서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서 칭찬을 하곤 했는데요.
근데 이제 그 교육 심리학서 중에서 아주 예, 베스트셀러, 예, 그 제가 대학교 때부터도 교수님이 필독을 권했던 아주 유명한 책이 있어요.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요. 이제 하임 기너트 박사님의 부모와 아이 사이라는 책입니다. 예, 이 책이 굉장히 유명해서 이제 아마 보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근데 이 책에서 이 칭찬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부분을 잠깐 읽어봐 드리면 여러분들이 아마 칭찬을 할 때의 주의사항에 대해서 어, 굉장히 납득이 되실 것 같아서 그 부분을 한번 읽어봐 드리려고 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칭찬이 아이에게 자신감과 안정감을 준다고 믿는다. 그러나 실제로는 칭찬이 긴장과 나쁜 버릇을 초래할 수도 있다. 왜냐하면 아이들은 때로 가족들에 대해서 무시무시한 생각을 품기도 하기 때문이다. 부모가 너는 착한 아이야 라고 했을 때 아이들이 그 말을 액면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는 까닭은 자기가 생각할 때에는 그렇지도 않기 때문이다. 엄마가 없어져 버렸으면, 또는 이번 주말에는 형이 병이 나서 병원에 입원했으면 하고 생각한 적이 있었기 때문이다. 부모들은 착한 행동을 칭찬해 주었더니 마치 칭찬을 받아들이지 못하겠다는 듯이 아이가 사납게 행동하기 시작하더라는 말을 자주 한다. 버릇없는 행동은 주위 사람들이 자기를 바라보는 눈길에 대해 불안감을 표현하는 아이 나름의 방법일 수도 있다. 영리하다고 칭찬받는 아이가 배우는 일에서 꽁무니를 빼려는 태도를 드러내는 것은 드문 일이 아니다. 자기가 누리고 있는 높은 평가를 위험에 빠뜨리고 싶지 않기 때문이다. 예, 그러니까 어떤 표면적인 칭찬, 그 내용이 담겨 있지 않는 그냥 착한 아이야 라는 칭찬이나 우리가 그냥 습관처럼 하는 그런 칭찬들은 남에게서 씌워진 그 착한 아이라는 어, 그 표상을 유지를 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있기 때문에 실제로 아이들이 너무 높은 기대 수준을 타인에 의해서 형성을 하게 되었을 때에는 어, 실제로 아이들이 자기 자신을 바라보았을 때 뭔가 이제 자신감이 없거나 어, 내가 시도를 해서 어, 별로 이렇게 또 칭찬을 받을 거라는 확신이 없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이제 소극적으로 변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이제 엄마표 영어를 할 때도 좀 비슷한 측면이 있어요. 그래서 아이가 아주 뭐 어쩌다가 한 말에 너무 과도하게 칭찬을 하거나 네, 굉장히 높은 기대를 아이에게 보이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아이가 오히려 말을 쑥 안 하게 되는 그런 경우들도 이제 생기게 되는 것이 사실이고요. 네, 그리고 아이가 뭐 조금 알던 것만 계속 머문다든지 새로운 책에 도전하기 힘들어 한다든지 이런 것들도 어떻게 보면은 부모가 너무나 쉽게 예, 칭찬을 많이 이제 습관적으로 반복적으로 하는 경우에 생길 수 있는 그런 일이라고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칭찬 같은 경우는 어, 너무 아이한테 실제와는 다른, 예, 스스로 이것을 납득하지 못하는데 어, 그렇다라고 말하는 칭찬을 할 때에는 조금 조심하셔야 될 필요가 있고, 그냥 현상적으로 보이는 것에 대해서 어, 칭찬을 하거나 아이들이 보이는 어떤 그 과정이나 이제 노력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 인정해 주시고 있는 그대로 어, 말해 주시면서 하는 자연스러운 칭찬은 좋겠지만 너무 과도하게 너는 착한 아이야, 너는 잘해, 뭐든지 잘해, 예, 너는 최고야, 이, 이런 말들은 아이들이 실제로 심리적으로 동의가 안 되는 그런 칭찬이기 때문에 예, 스스로 납득이 되지 않는 자기네에 대한 어떤 그 심리적인 기대 수준을 어, 허상처럼 높이기만 하는 그런 칭찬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좋지가 않고, 또 실제로 이제 아이들이 무엇인가를 할 때 조금 더 도전적으로 시도하고 노력하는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오히려 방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해보시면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칭찬을 어떤 식으로 하면 좋을까요? 예, 음, 그러니까 납득이 될 수 있을 만한 그런 과정일 때 칭찬을 하시는 것이 좋겠죠. 어, 사실에 근거한 칭찬. 아이고, 우리 누구가 엄마를 도와서 식탁을 차려주어서 엄마가 저녁 식사를 수월하게 할 수 있었어. 예, 이런 것들은 어, 자연스럽게 있는 사실에 근거한 칭찬이 되겠죠. 그래서 좋은 칭찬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또는 예, 아이가 나중에 이제 시험 공부를 할 때에도 매일매일 엄마와 약속한 부분에 대해서 예, 많지는 않지만 적은 양이지만 꾸준히 지켜나갔을 때 예, 아이의 시험 결과에 대해서만 칭찬을 하는 것이 아니라 과정에 대해서, 그 노력에 대해서 오늘도 시험을 위해서 이만큼 했구나, 사실에 기반해서 그 과정을 칭찬하는 내용이기 때문에 이런 칭찬은 또 좋은 칭찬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아이에게 어, 네, 칭찬을 하실 때에는 어, 이, 이 부분을 좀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아이가 납득이 될 만한 그런 구체적인 칭찬, 그리고 어, 사실에 근거한 칭찬, 그리고 이제 결과가 아닌 과정 자체에 대한 칭찬. 이렇게 여러분들이 마음속으로 정리를 하셔서 육아를 하시면 아이들이 어떤 성취감을 만들어 가거나 새로운 일을 시도하거나 도전할 때, 그리고 삶을 살아갈 때 진심으로 사람과 사람이 대화하는 소통 기술도 배울 수 있는 예, 그런 좋은 칭찬법이라고 생각을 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예, 그러면 오늘도 아이들과 행복한 육아하시고요. 마음이 담긴 진정한 칭찬, 우리 아이가 주도적이고 진취적인 어, 그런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돕는 어, 좋은 칭찬 한마디 하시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그러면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른 이야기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